그 한 분께서 양심을 좀 더 쉽게 설명해 달라고 하는데, 말씀하신 대로 그 한 두 가지만 좀 오늘 나온 얘기에서만 설명을 해줘도 쉬운 게요. 입장 바꿔서 내가 당해서 싫은 일을 남한테 안 하는 걸 정의라고 말할 수 있고요. 상대방한테 내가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말 표현 하나 조심하는 거, 그 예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아까 태블릿 PC 말씀드렸잖아요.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면 인간은 거의 95% 이상이 거의 똑같은 판단을 하게 돼 있습니다. 이게 양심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태블릿 PC 보고 95%의 국민이 반응을 했습니다. 이렇게 자명한 증거가 있는데 양심을 모르겠다고 하긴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. 예.
아무튼 내가 당하기 싫은 거 남한테 못하게 있는 그 마음이 양심이니까요. 뭐 다른 어려운 말씀보다는 우리가 그걸로 흥분하고 그걸로 촛불 집회 나가고 다 그걸로 우리가 살아갑니다. 일상의 모든 판단 기준이 그겁니다. 지금 제 얘기 공감하시는 그 마음도 그거고 나라 걱정하시는 그 마음도 나라가 이러면 안 되지 않나 하는 거는 나라가 국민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나? 자기들은 좋나? 이런 마음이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서 우리가 이 양심의 원칙을 잡고 이 문제를 풀어가면 좋겠습니다.